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부산 경마장 소속의 경마 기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날 경기가 취소됐었는데요. 그런데 마사회가 그 경기를 재개하겠다고 해 유족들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고인의 명예가 회복되지 못한 상황에서 마사회가 돈벌이에만 혈안이 됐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부산 경마장 앞, 문기수가 숨진 당일 취소됐던 경마를 마사회가 재개하겠다고 밝히자 유족들이 크게 반발합니다. 유족들은 진상조사와 재발방지 대책이 이루어질 때까지 장례를 미루는 상황.
사람의 목숨에 대해서는 파리 목숨처럼 여기는 이 집단은 사람 잡아먹는 악마의 집단처럼 여겨집니다.
문기수가 숨진 당일 부산 경마장에서는 모두 열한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경마 상금은 십억 원가량. 이 상금을 경마 관계자들이 나눠 갖게 되는데 팔십 퍼센트가량이 마주에게 돌아가고 이 과정에서 마사회는 경마에 따른 마권 수익 등을 얻게 됩니다. 마사회와 마주 이익만을 위한 결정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단 하루의 경주 손실도 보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투전판으로 경마장을 만들어가는 자신들의 모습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것이자 유족을 우롱하는 행위이다.
마사회 규정상 기상 악화 등으로 경기가 취소되면 이른바 보전 경기를 치를 수 있지만 강제 규정은 아닙니다. 마사회 측은 연간 경마 계획이 고지됐었고 말 관계자 상금 지급, 경기 미이행으로 인한 소송 가능성 등을 고려한 결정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 직후 보전 경기를 취소해달라는 유족들의 항의 방문 과정에서 충돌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문종기수 같은 경우에 불가피한 그런 사유로 인해 가지고 경주가 이제 저기 경마, 경마를 안 한 그런 케이스에 해당돼 가지고 보정 경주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할 수 있게끔 돼 있지 꼭 해라는 말은 없잖아요.
예.
유족 항의 일곱 시간 만에 마사회 부산 경남본부는 보전 경마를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기수 사망 이후 마사회는 기수들의 심리상담 등을 진행했지만 일각에선 갑질과 근로조건 개선 등 잇따른 극단적 선택을 막을 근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